자, 원 어렵지 않으니까 앞부분은 설렁설렁 합시다. 원. 몇 페이지냐면은 이백삼 페이지죠. 이백삼 페이지의 원의 방정식입니다. 원. 원의 일단 정의는 뭐죠? 원의 정의. 정의 아는 사람 있습니까?
한 점으로부터
한 점으로부터 한 정점 오에 여기가 정점이야.
한 정점
한 정점으로부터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같은 거리에 있는 계속 해봐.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점들
점들의 모임 이러면 되냐? 요 정점을 우리가 앞으로 뭐라고 부릅니까?
중심.
원의 중심이라 부르죠. 이걸 원의 중심이라 부른다. 그러면 요 같은 거리는 뭐라고 부르냐 앞으로? 반지름이라고 부르는 거지. 반지름의 길이. 반지름. 근데 여기다가 이제 앞에 뭐 이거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지만 요 말을 좀 붙여주면 좋습니다. 평면에서 평면이라는 말을 좀 붙여주면 좋겠네. 왜냐면은 평면 말고 어디에도 존재하니까 저런 도형은 공간에도 존재하잖아. 공간에서 저 조건 만족하면 뭐가 돼버리니? 구가 되는 거지. 구. 그쵸? 그래서 이런 내용이 된다. 요걸 이제 우리가 뭐 하면 됩니까? 수학적으로 그대로 따져버리면 원의 방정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 정점을 A, B라고 합시다. 문제에서 주어지겠죠? 저건 상수입니다. 그리고 같은 거리는 이게 이제 나중에 뭐가 될 거니까 반지름 길이가 될 거니까 앞으로 R로 많이 씁니다. 반지름이 영어로 하면 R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뭐 하는 거냐면 요 점으로부터 거리가 R 되는 지점들을 전부 모아볼 거야. 일종의 뭐가 되냐면 점의 자취가 됩니다. 자취. 너네가 알고 있는 모든 도형들은 다 자취예요. 왜냐하면 자취라는 말의 의미가 뭐기 때문에 요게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엑스와이 관계식입니다. 엑스와이 관계식에 의해서 이런 자취, 이런 식, 저런 식이 등장하고 그 식들이 그림을 그리게 되면 평면 좌표에서 뭐 직선도 됐다가 원도 됐다가 포물선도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야. 너도 어제 많이 못 잤니? 뭐 다들 어떻게?
에어컨 좀만 더 틀어.
한 일주일, 이주일 더 지나면 아주 그냥 뭐 좀비들이 수업 듣고 있겠네 아주 그냥. 어? 근데 뭐 내가 얘기했잖아. 그래서 더 시간 없을 거라고 기말 때는. 장난 아니죠. 뭐 할 거냐면 요점의 자취를, 요점을 우리가 뭘로 놓습니까? x, y로 놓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조건 만족하는 애들 다 모으면 이제 원이 되는 거잖아. 해서 조건을 그대로 쓰면 됩니다. 얘랑 얘랑의 거리가 R이다. 그러면 그 점들을 모았을 때 우리는 원이라는 어, 도형을 얻어낼 수 있다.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쓰면 되겠네요. 쓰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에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고 그게 r 이렇게 되죠. 이걸 앞으로 우리가 원의 방정식이라 부르는데 루트 있으면 뭐 됩니까? 짜증나잖아. 그러니까 양변 뭐 해버린 거예요? 제곱을 한 거죠. 어. 제곱을 하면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이런 식의 어, 결론을 얻을 수가 있다. 이게 중심이, 원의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 길이가 r인, 엄밀하게 말하면 절대값 r인 원의 방정식이라 부르게 된다. 됐죠? 그리고 원은 여러분들 사실상 중학교 때 많이 배웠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성질들을 잘 알고 있을 텐데 어, 고등학교 때는 훨씬 더 많은 정보들이 나오는 게 아니고 중학교 때 배웠던 걸 그냥 그대로 답습합니다. 근데 그 내용들을 뭐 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소위 우리가 말하는 보조선이라 그러잖아. 그 보조선을 잘 못 긋기 때문에 문제가 힘들어지는 거거든. 쓸데없는 보조선 그리고 그어야 되는 걸 못 그리기 때문에. 따라서 꼭 문제가 나왔을 때 그어야 하는, 반드시 그어야 하는 보조선은 여러분들이 정리를 좀 합시다. 예전에 한번 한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간단한 겁니다. 여기 원이 있고요. 여기 뭡니까? 직선이 이렇게 접해요. 그럼 여기서 그어야 되는 보조선은 정해져 있지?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어야 되니? 원의 중심에서 접, 점까지 이으면 되죠. 그러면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겁니까? 구십 도 직각이 됩니다. 요거는 할 수 있지? 인간적으로. 하나 더. 요번에 여기도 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뭐 전문용어로 활선이라 그러지? 그럼 이럴 때도 우리가 그어야 되는 보조선이 있죠? 어디서 어디로 가야 되냐 이번에? 또 원의 중심에서, 야, 원에서 그어야 되는 보조선은 원의 중심에서 무조건 출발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니? 보조선을. 요거 우리가 전문용어로 현이라 그러죠. 현. 현에다가 뭐 하는 겁니까? 수선에 발을 내리는 거죠. 그리고 반지름까지 이으면 직각삼각형이 나오는데 얘랑 얘랑 뭐 되는 겁니까? 이등분 되는 거 맞습니까? 왜냐면 이렇게 마저, 마저 그어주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에서 밑변의 수직을 내리면은 이등분 된다라는 게 중일 때 배웠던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는 기본적으로 그럴 줄 알아야 되지. 괜찮지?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는데 이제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면 뭐가 나오냐면은 원과 원이 나옵니다. 원과 원. 그러니까 여기 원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원이 하나 있는데 두 놈이 이렇게 뭐 된 거야? 접했어. 원끼리 접한 겁니다. 전문 용어로 바깥쪽에서 접했다 그래서 외접했다는 말을 쓰는데요. 요때도 보조선을 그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어떤 보조선 그어야 됩니까? 이거는 어떤 보조선 그어야 되지? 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원의 어디부터? 중심에서. 원의 중심에서 원의 중심까지 이으면 어떤 일이 발생한다? 접점하고 일직선 위에 놓이게 된다. 이런 식으로. 선생님, 이게 잘 안 나오던데요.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이렇게 안 나오고 이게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나중에 뭐 원하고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뭐 뭐 뭐 뭐 이렇게 뭐 부채꼴 같은 모양으로 접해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 부채꼴도 확장시키면 뭐 되는 거니까? 원이 되는 거니까 보조선을 반드시 그리, 그으셔라. 마찬가지로 원이 외접하는 케이스 말고요. 어떤 케이스도 있냐면 이렇게 안쪽에서 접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때도 보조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반드시 그어야 돼요. 얘는 어떻게 그어야 되니? 똑같습니다. 원의 중심에서 중심으로 이으세요. 여기까지는 어떤 성질이 없는데 이걸 이어서 확장하면은 반대편의 접점까지 또 일직선 위에 놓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거를 써먹으셔야 된다. 얘는 언제 쓰이냐면 또 이럴 때 쓰이지. 요 그림 많이 나오지. 이게 왜 이래, 부채꼴이. 뭐 부채꼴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부채꼴 안에 원이 이렇게 접하는 거지. 이런 그림. 이런 그림 보면은 뭐 해야 된다는 거야? 이 그림을 떠올려야 되고 보조선을 반드시 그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부채꼴 확장하면 원 되지 않습니까? 이게 원의 중심이 되고 중심이 되고 접점이니까 일직선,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특히 나중에 여러분들 삼각함수 미분하면 이런 모양 나오거든. 삼각함수 도형에 극한해가지고 이런 도형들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 이런 보조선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 년 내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 그림보다는 이제 좀 더 대수적으로 어, 문제들을 한번 다뤄보자. 대수적으로. 대수적으로 문제를 다뤄보자.
에어컨 좀만 세게 틀어주면 돼요.
지금 여기 덥지? 파워 냉방으로 가자. 추운 사람 있니 혹시? 괜찮아? 이우야 일어나자. 힘들지? 천백팔십칠 번 봅시다. 천백팔십칠 번. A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B는 육, 이. 얘네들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지름의 양끝점이라는 얘기, 얘가 지름이 되고 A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B는 육, 이 이렇게 돼 있죠. 요 원의 방정식 구하랍니다. 원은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 길이만 알면 되잖아요. 중심은 뭘로 구하면 됩니까? 이놈하고 이놈의 중점을 구하시면 되는 거죠. 중점 구하면 얼마 나와요?
이 컴마
육과 마이너스 이의 평균이 마이너스 사와 이의 평균 마이너스 일에서 중점 바로 나왔고 원의 중심 구했고, 그 다음 반지름 길이는 뭘로 구하면 됩니까? 반지름 길이는 요 길이 구하셔도 되고 요 길이 구하셔도 되고, 저는 요 길이 구할게요. 요 두 점 사이 거리. 두 점 사이 거리 쓰시면 사랑 삼 차이 나니까 얼마 나옵니까? 오 나오는 거 맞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오의 제곱인 이십오, 이렇게 순식간에 알아낼 수 있다. a 더하기 b 더하기 r의 값을 구하래요. 근데 문제 잘 보니까 여기가 r의 제곱 모양으로 돼 있는 거지. 이거 천백팔십칠 번 문제 오류다, 그치? 맞지? 혹시 문제 오류 눈치챈 사람 있냐 혹시? 어? 근데 이거 문제 좀 이상합니다. 눈치챈 사람 없나?
예.
문제에서 어떤 말이 반드시 있어야 되냐면 r이 영보다 크다는 말이 있어야 돼요. 없지 여기.
예.
음. 그러면 r이 얼마가 될 수도 있냐? 오 말고 마이너스 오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 꼼꼼히 챙기셔야 돼. 그래서 아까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이런 거 엄밀하게 좀 챙기세요. 여기 반지름 길이 얼마라고요? r이 아니고 절대값 r. 그치? 왜냐면 얘가 음수 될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런 것들도 기억을 좀 하셔라. 자, 넘어갑니다. 나머지 여러분들이 다 푸시는 거예요. 원 넓이 구할 줄 알죠? 인간적으로. 원주 길이랑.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유형 이 번으로 넘어가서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을 볼 건데, 어, 이거를 우리가 표준형이라고 하죠. 원의 방정식의 얘를 표준형이라고 한다. 표준형은 뭐니 뭐니 해도 딱 보자마자 원의 주요 성질인 중심과 반지름 길이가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매우 쓰기 좋다. 그러나 일반형도 나름대로 쓸 때가 있다. 일반형은 뭐였습니까? 전개해서 좌변 싹 다 넘겨버리는 거지. 그래서 일반형은 보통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x제곱 플러스, 요거 이제 대문자로 많이 쓰는 경향이 있어. 꼭 안 써도 상관없는데 이런 모양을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얘기한다. 당연히 얘가 좋아요. 근데 얘도 나름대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쓰니까 나중에 언제 장점 생기는지 한번 알아보자라는 겁니다. 지금은 천백구십사 번에서 어, 일반형에서 표준형 바꾸는 연습을 좀 합시다. 천백구십사 번 일반형에서 표준형 바꾸는 연습을 좀 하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플러스 얼마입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이퀄 빵. 이 원의 중심 좌표와 반지름 길이를 구하랍니다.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면 되죠. 여긴 얼마 더하면 됩니까? 구 더하면 되고요. 여기는 십, 육 더하면 되죠. 우변에도 구 더하기 십육이 이십오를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네. 괜찮죠? 어, 그래서 정리하지 말고 바로 씁시다. 중심 얼마니? 마이너스 삼 콤마 사 되지. 마이너스 삼 콤마 사가 되고 반지름 길이는 오가 된다. 그 세 놈을 뭐 해달라? 싹 다 더해 달라. 다 얼마입니까? 육 요렇게 나오겠지. 숙제 했니? 재현이? 안 했어. 이씨. 숙제를 안 하셨다. 너네 학교 일 등급 컷 나왔냐? 몇 점이냐?
아, 내가 코스나.
컷 안 가르쳐줘? 자, 이거 넘어가면 문제 너무 많지, 뒤에. 천백구십사에서 천이백팔 번까지. 몇 문제? 열다섯 개나 있죠? 그러니까 한 문제 정도 같이 더 풀어봅시다. 조금 터프한 걸로. 천이백칠 번 해볼게요. 천이백칠 번. 천이백칠 번이 우리가 천이백칠 번 이백오 쪽. 천이백칠 번이 우리가 사실은 원의 일반형을 쓰는 가장 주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이거 한 적 있냐 혹시? 세 점을 지나는 포물선의 방정식 구하시오라는 문제 풀어본 적 있니? 중학교 때? 있나? 요새 이거 안 배우는 것 같던데 애들 말하는 거 보니까. 배운 적 있니 이거? <clears throat> 몰라? 천이백칠 번 뭐냐면요. 우리한테 세 점이 주어질 겁니다. 그 세 점을 지나는 원을 우리가 구하러 가는 거야. 이때 쓰이는 게 뭐냐면은 요때 표준형보다는 뭐가 편하다? 일반형이 편하다라는 거예요. 세 점이 누군데요? 영 콤마 영이랑 이 콤마 이랑 그 다음 어딥니까? 마이너스 사 콤마 이. 웬만하면 숫자는, 숫자는 간단하게 줄 겁니다. 왜냐하면은 미지수 세 개, 식 세 개인 연립방정식은 엄밀하게 말하면 교육과정이 아니거든. 그래서 보통은 원점을 줘요. 세 점 지나간다라고 할 때. 뭐하자? 표준형 말고 일반형으로 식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지나가니까 대입, 대입, 대입해서 연립해서 풀 거다라는 겁니다. 놓자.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보통 이렇게 많이 놓는다고요. 이렇게 놓으시고 주어진 세 개의 점을 대입하자. 당연히 영, 영이 땡기죠. 영, 영 대입하면은 누가 영 되는 거니? C가 영이 되는 거지. 그럼 미지수 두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대입, 대입하시면 되겠네. 이, 이 대입하면 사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이 비는 빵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 대입하시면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뭡니까? 플러스 사 플러스 이 비는 빵 이렇게 되죠. 정리하지 말고 뒤에 사 플러스 이 비 똑같으니까 그냥 이 상태로 뭐 해버리자? 변변 빼버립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에 플러스 육 에이는 빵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가 얼마로 나온다? 이로 나온다. A가 이인 거를 위에다가 대입합시다. A가 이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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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 더하기 십이는 영이니까 B는 얼마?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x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에 y제곱에 마이너스 육 와이는 빵 이렇게 생긴 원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다. 뭐 할 거냐면 표준형으로 만들어서 어, 표준형으로 만들어서 주어져 있는 기역, 니은, 디귿 얘네들을 <laughs> 맞는지 틀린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냥 풀어도 될 것 같은데 해보자. 어, 여기 일 더하고요. 여기 구 더해야 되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정리하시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은 십 이렇게 되겠네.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 길이가 루트 십인 원이 되죠. 기역부터 봅시다. 기역은 너무했다, 그쵸? 원점 지나가냐고 물어봤는데 야, 문제에서 영 콤마 영 지나간다 그랬는데 너무했지 이거는. 원점 당연히 지나가죠? 어, 원점 당연히 지나간다. 기역은 맞는 말. 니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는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 얘가 지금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기가 중심이거든요. 그리고 원점 지나가는 반지름 길이가 루트 십인 원이니까 이렇게 그려질 건데 너무했나? 너무했죠? 원을 그려놓고, 그려놓고 그리자. 아, 오늘 원이 안 그려지는데? 여기고 여기가 원점이 되구나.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원점이고 여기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치? 문제가 뭐라 그랬냐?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에 거리가 이냐고 물어봤습니다. 요 길이 구하라는 얘기죠. 요 길이. 요 길이. 질문이다. 요 빨간색 길이 어떻게 구하니? 빨간색 길이?
빨간색 길이 어떻게 구하니? 빨간색 길이를 구하려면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에 거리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얘네들을 먼저 구해야 되는 거든. 얘네들 뭔데? 원과 누구의 교점이니? X축하고 교점이지. 맞죠? 근데 X축 다른 이름으로 뭐라 그랬습니까? Y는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시면 돼요? Y에 영을 대입하면 되죠. 연립하는 겁니다. 연립이야, 연립. 뭐라고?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원이야. 이걸 누구랑 연립하는 거라고? Y는 영하고 연립하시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에 좌표를 구할 수 있다고요. 여기 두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연립한 거다 그냥. 그래서 Y에 뭐 대입하시면 됩니까? 영을 대입하시면 되죠, 직접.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얼마로 나옵니까? 구 넘어가서 일 나오는 거지. 따라서 한 놈의 답은 영이 나오고 한 놈 답은 얼마로 나옵니까? 마이너스 이로 나오겠네요. 따라서 요 거리는 이라는 게 맞는 말이 되겠죠. 니은에서. 야, 이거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 물어보면. 요 길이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되겠니? 요 길이. 얘는 누구랑 연립하면 돼? X는 영이랑 연립하면 되잖아. 그쵸? X는 영이랑 연립해서 여기 영 대입하면 일 넘어가면 y 빼기 삼의 제곱은 구 해서 y는 영 그리고 삼 이렇게 나오겠지. 이상한데? 다시. 어떻게 돼? X에 영 대입하면은 y 빼기 삼의 제곱은 구, y는 육하고 영이지. 그래서 여기가 영, 여기는 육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래서 요놈들 길이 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연립이야 그냥. 그쵸? 저기가 마지막입니다. Y는 x 플러스 사. 얘가 원의 넓이를, 넓이란 말 없어? 원을 이등분합니까? 라고 물어봤네요. 야, 직선이 원을 이등분하려면 직선이 원에 어딜 지나가면 되는 거니? 중심 지나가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뭡니까? 야야야, 요 직선이 마이너스 일 콤마 삼 지나가니라고 물어본 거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대입하면 성립하죠. 그러니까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거고 조건을 만족하더라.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말이 되겠죠. 간단합니다. 직선이 원을 이등분하려면, 원 넓이 이등분하려면 중심 지나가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유형 이 번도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유형 삼 번 봅시다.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는 거죠. 외접원의 방정식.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이제 우리가 반지름 길이는 쉽게 찾는데요. 원의 중심 찾는 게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외심 얘기하는 겁니다. 외심. 외심에 대한 기본적인 작도는 할 줄 알아야 되지, 너네가. 왜냐면 외심 문제가 쉽게 출제될 수도 있고요. 나중에 까다롭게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쉽게 출제되면은 어떤 삼각형으로 나올까? 외심이 가장 구하기 쉬운 삼각형 어떤 삼각형이었냐? 직각삼각형이었잖아. 그래서 직각삼각형일 때는 외심이 어디에 위치했었습니까? 빗변의 한가운데. 지금 이거 우리 종 맞냐?
네.
야, 숙제는 천이백팔 번까지입니다. 천백오십팔에서 숙제 천백오십팔에서 천이백팔 번 오십일 문제. 우리 종이 맞구나. 유형 두 개 했네, 유형 두.